하나 둘 셋. <laughs> 아, 나만 하는군요.
혼자, 혼자 하시면 됩니다. <laughs>
인사하세요.
네.
예, 예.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닥쓰리의 닥터덕준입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할 삼삼삼의 주제는 가슴 성형에 대한 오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상담 오신 분이 그런 질문을 하셨고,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대표적인 게 가슴 보형물 수술을 하면 그 보형물을 십 년마다 한 번씩 바꿔줘야 되냐? 아니거든요. 보형물 회사들이 보형물을 출시하고 나면 사람을 상대로 실험을 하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규모의 그런 추적 조사를 해요. 그런 리포트가 이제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대표적인 게 십 년차 리포트. 우리가 이 보형물을 출시하고 십 년 동안 봤더니 이러이러이런 문제가 있어서 요러요러이런 처치를 했다라고 하고, 보통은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이제 환자들이 어떤 문제로 인해서 처치를 받았다, 뭐 요렇게 이야기가 되는 게 일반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뭐 보형물별로 다 다르기는 하겠지만, 그래서 아마 사람들이 듣다가 이게 좀 와전이 돼서 무조건 교체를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그러면 문제만 안 생긴다면 천년만년 그대로 둬도 된다.
음,
그쵸. 뭐 사람이
음,
어,
천년만년 살지는 못하니까 어쨌든 근데 뭐
네.
아, 네.
죽을 때까지 그냥 그 보형물을 갖고 있어도 된다,
음,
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두, 네, 두 번째는 모유 수유를 할 수 없게 된다,
튼튼하네요, 아주 그냥.
어, 그거 궁금하다, 진짜.
이제 그 얘기인데, 어, 이거는 일단은
네, 모유수유.
위치가 완전 다른데 모유가 나오는 것도.
예, 예, 예. 일반적으로 한국 사람들은 근육 아래로 보형물을 넣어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그 영향은 기본적으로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는데, 대규모의 또 연구조사에서 보면 모유의 양이 줄어든다라는 이야기는 분명히 있어요.
음,
어떤 모유의 양이 줄어드는 건 맞지만 모유 수유가 불가능해지는 건 아니고,
음,
음,
어, 식약처의 권고사항은 모유 수유를 하기 전에 보형물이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 확인을 해라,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에서 현재 권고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음.
마지막으로는 가슴에 보형물이 있는 경우에는 유방암 검진을 하면 보형물이 터진다, 사실이 아니고요. 근데 맘모그램이라 그래서 이제 가슴을 납작하게 눌러서 거기에 있는 엑스레이로 검사를 하게 되는데, 그 보형물이 그렇게 누른다고 터지지는 않아요. 검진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방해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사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초음파 검사라든지 아니면은 사진을 찍을 때 추가적인 사진을 더 찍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검진을 받으시면 됩니다.
음.
가슴 보형물은 십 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해야 된다. X. 그리고 가슴 성형 수술을 하여 보형물이 들어가면 모유 수유가 안 된다. X. 가슴 유방 검진을 했을 때 보형물이 터진다. X. 모두 어떤 가슴 성형에 대한 오해가 되겠습니다.